우리는 지난주 설교 시간에 하나님께서 다섯 가지 재앙으로 바벨론을 심판하시는 내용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향해서 물으십니다. 너희는 과연 그렇게 심판받고 멸망한 바벨론과 무엇이 다른가? 라고 말입니다. 우리는 과연 바벨론과 무엇이 다를까요? 다른 것이 있기는 할까요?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은 향락과 우상 숭배에 빠져 있고 사람들을 착취하여 그들을 물건 취급해서 이용하고는 가차없이 버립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은 탐심과 이기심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돌보고 섬겨야 할 이웃 따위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밟고 디디고 서서 물리쳐야 할 경쟁자와 무시하고 차별해도 아무런 상관없을 그런 이웃만 존재하고 있을 뿐입니다. 사람이 범하는 모든 죄악의 뿌리는 교만입니다. 바벨론이 이런 교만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으로 멸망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과연 어떨까요? 우선 교만한 죄에 임하는 재앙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교만은 부풀어 오르게 한다고 오늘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만은 우리를 자만심으로 부풀어 오르게 하여 자신을 과대평가하게 만듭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여러분은 당장 누가 떠오릅니까? 당장 생각나는 사람은 김건희와 김건희와 윤석열 부부 아닙니까? 그들은 아무것도 할 능력이 없는 무능하고 무도하고 무지하고 무식하며 무례하기 짝이 없는 인간들 아닙니까? 가장 어이없는 사람은 김건희입니다. 자기가 남북 통일을 이루어 내겠다고 합니다. 국민의 자살을 방지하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모든 국정에 관여하여 농단합니다. 장관도 자기가 임명한다고 합니다. 대통령실의 참모들도 자기가 임명한다고 합니다. 국회의원도 자기가 만들어 주겠다고 합니다. 외교도 자기가 하겠다고 합니다. 아무런 권한도 없는 여자 하나가 매일 자고 나면 뉴스를 쏟아내서 국민이 정신을 차릴 수 없게 만듭니다.
할 말은 많지만 한정된 시간 때문에 윤석열 이야기는 오늘 빼고 가겠습니다. 겸손한 사람은 자기 뒤로 숨고 다른 사람을 돋보이게 합니다. 그런데 이 여자는 어떻습니까? 국내 행사는 말할 것도 없고 심지어 외국에 나가서도 늘 본인이 대통령이 서야 할 자리에 서서 사진을 찍어 올립니다. 이른바 센터 본능이라고 합니다. 본인이 중심이 되지 못하거나 주인공이 되지 못하면 도저히 견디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어느 자리에서나 자신을 돋보이려고 애쓰는 사람은 교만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을 깎아 내리는 겁니다. 자기가 올라갈 수 없으니 반대로 다른 사람을 깎아 내리는 겁니다. 여당 대표라고 하는 사람도 그런 면에서는 두 번째 가라면 서러워할 사람 아닙니까? 그 사람은 신발을 벗었을 때와 신었을 때의 키가 달라집니다. 신발을 신었을 때는 그보다 작았던 사람이 벗었을 때는 그보다 키가 더 커지는 신기한 현상이 벌어집니다. 어떤 때는 가슴과 어깨에 근육이 보이다가 또 어떨 때는 근육이 사라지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은 그가 가슴과 어깨와 신발과 양말 사이에 보정물을 넣고 다녀서 그렇다고 합니다. 여당 대표로서 정치인이라면 정치를 잘해서 인정받아야 하는데 그럴 능력이 없고 교만하기 때문에 그렇게 자신을 위장해서 드러내려고 애를 쓰는 겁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아주 믿음이 좋은 신앙인인 것처럼 그렇게 믿음의 키 높이 구두를 신고 사는 건 아닐까요? 스스로 부풀려 드러내려고 할수록 사람들은 그를 무시하는 겁니다. 부풀린 모습보다 정치인은 국민이 알아주는 사람이 되어야 하고 신앙인은 하나님이 알아주는 사람이 되어야 하고 학생은 선생님이 알아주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교만은 부정직하게 합니다. 사 절 말씀을 보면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다고 말씀합니다. 교만한 자들은 항상 자기가 기준입니다. 그래서 모든 걸 다 할 수 있다고 착각합니다. 그러고는 자기의 이득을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대표적으로 이런 집단에 속한 사람들이 대한민국 검사들입니다.
자기들이 수사해서 기소하고 처벌받게 한 범죄자들보다 더 큰 죄를 지으면서도 그걸 정의라고 뻑뻑 우기는 정신 빠진 것들이 바로 대한민국 검찰 조직에 있는 것들입니다. 교만은 사람을 부정직하게 만듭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부정직한 집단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검찰입니다. 그리고 개별적으로는 김건희 일당입니다. 그러나 그들만 그런 게 아니죠. 어쩌면 저들보다 더 교만하여 부정직한 집단이 교회 아닐까요? 기독교인들은 이른바 선민의식에 쩔어 있습니다. 마치 자기들이 특별한 존재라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착각합니다. 신앙적인 교만이 극에 달해 있습니다. 자기들만 하나님의 자녀고 다른 사람은 모두 다 죄인이라고 치부해 버립니다. 다가오는 시월 이십칠일 종교개혁주일에 각자의 교회 예배를 폐하고 서울 광화문 광장에 이백만 성도가 모여서 예배하자고 오정현과 이영훈이 지금 각 교단 총회장을 쫓아다니면서 설쳐대고 있습니다. 이백만 명이 광장에 모여서 동성애를 반대하고 차별금지법 제정을 반대하자고 지금 설치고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이백만 명이 모여야 한다면 그 자리에서 외쳐야 할 소리는 독재 정권 물러가라! 그것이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저들이 살아가는 모습은 한없이 부정직합니다. 오정현은 사랑의 교회 불법 건축부터 사과하고 회개해야 하는 겁니다. 교만한 자들은 은혜를 모릅니다. 그래서 감사도 없습니다. 남을 속이고 이득만 챙기려고 합니다. 교회라고 다르지 않다, 그런 말씀입니다. 교만은 폐, 교만은 평안을 빼앗아간다고 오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는 술을 즐기며 거짓되고 교만하여 가만히 있지 않는다.
교만한 사람이 평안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김건희가 평안해 보인 적 있습니까? 윤석열은 왜 매일 그렇게 격노하는 걸까요? 교만하기 때문입니다. 항상 자기의 말과 뜻대로 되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기에 평안을 잃고 격노하는 겁니다. 그래서 술로 모든 걸 다 해결하려고 합니다. 교만은 경쟁심을 일으키기 때문에 늘 남을 이겨야 하고 이기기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야 하고 평가받지 못하면 억울해서 잠도 못 자고 견디지 못하는 겁니다. 윤석열은 문재인을 이겨야 하고 이재명을 이겨야 하는데 도저히 그렇게 할 실력이 없습니다. 늘 자기는 옳은 일을 하는데 국민을 향한 설득이 부족해서 국민들이 이해를 하지 못해서 지지율이 그렇게 낮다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본인은 전혀 부족함이 없는 훌륭한 대통령인데 국민이 미개해서 바른 평가를 해주지 않는다고 억울해하는 겁니다. 배추 한 통에 이만 원이 넘어가는데 대통령이란 작자가 국무회의를 하면서 수년간 지속되어 온 고물가 시대가 저물어간다고 합니다. 그러면 고물가 시대에 배추 한 통에 오만 원, 십만 원 갔던 배추가 이제 저물가 시대로 내려와서 이만 원밖에 안 간다는 얘기입니까? 도대체 대통령은 그만두고 대한민국 국민으로서도 무슨 자격이 있는 겁니까? 그런 그 인간은 늘 억울하다고, 국민들이 몰라준다고, 자기가 대한민국을 위해서 온 세계를 돌아다닌다고 그렇게 빡빡 우기며 분노하며 살고 있는 겁니다. 교만한 자들은 항상 자신의 위치에서 밀려날까 두려워하고 또 다른 사람으로부터 해를 당할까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국민의 입을 틀어막고 경호원에 둘러싸여 살고 집회와 시위를 막으려고 애쓰는 게 다 그런 이유 때문입니다. 촛불 행동에 자금 관리하는 회사를 예고도 없이 압수수색을 해버렸습니다. 대학생들이 정당하게 집회 신고를 하고 국회의사당 앞에서 천막 치고 농성 중인데 천막을 철거하려다가 안 되니까 모든 물품 반입을 강제로 막고 있습니다. 왜 그럽니까? 자신이 없어요. 교만한 자의 정권이기 때문에 자신이 없어서 강압적으로밖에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교회 권력도 계급 순으로 교만합니다. 목사, 장로, 권사들의 교만함은 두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교회 안에서 누구도 감히 목사를 대놓고 비판하지 못합니다. 그랬다가는 당장 교회 분리 세력으로 매도 당합니다. 윤석열이 말하는 이른바 반국가 세력처럼 반교회 세력이 되고 마는 겁니다. 교만은 탐심을 갖게 합니다. 오 절 말씀을 이어서 봅니다. 스올처럼 자기의 욕심을 넓힌다고 합니다. 김건희의 공천 개입이 드러나면서 별 희한한 일들이 다 밝혀지고 있지 않습니까? 김영선이라는 여자를 공천해서 국회의원으로 만들어준 공을 내세우며 명태균이라는 사람은 이 김영선 국회의원의 월급에서 정확히 절반을 매월 떼어갖고 김영선 의원은 매월 그렇게 현금 뭉치를 서랍에 넣어두면 명태균이 가져갔다고 합니다. 그러면 명태균만 이런 짓을 했을까요? 갈치균, 조기균, 무슨 고래균, 상하균, 상어균 한둘이겠습니까? 김건희는 왜 여당 공천에 개입했을까요? 사실은 개입이 아니라 주도라고 하는 게 더 옳다는 생각입니다. 아무튼 생기는 것 없이 맨입으로 그런 짓을 했을까요? 그녀의 교만과 탐심은 온 국민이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국회의원이 무엇입니까? 나라와 국민을 위해서 옳은 법을 만드는 일 하는 사람 아닙니까? 그렇게 해라고 뽑아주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이렇게 거래해서 공천받고 당선되는 국회의원이 과연 국민을 위해서 무슨 일을 하겠습니까? 오직 더러운 이득이나 챙기려는 그런 법을 만들 것 아닙니까? 그들은 절대로 만족이 없습니다. 아무리 많은 걸 가져도 또 더 많은 걸 소유하고 싶어 안달을 합니다. 바벨론은 교만한, 바벨론은 교만의 잔에 취해 있었습니다. 술에 취한 사람이 계속해서 술을 찾는 것처럼 끊임없이 잔을 채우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었습니다. 지금 이 나라의 권력자들이 그렇고 한국 교회가 그렇습니다. 부자들로 가득 채운 교회가 더 많은 것들로 채우기 위한 탐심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박국과 같은 시대에 활동하던 사람인데 바빌론에 대하여 이렇게 예레미야 오십 장 삼십일 절 이하에 예언하고 있습니다. 교만한 자여 보라, 내가 너를 대적하나니 너의 날 곧 내가 너를 벌할 때가 이르렀음이라. 교만한 자가 걸려 넘어지겠고 그를 일으킬 자가 없을 것이며 내가 그의 성읍들에 불을 지르리니 그의 주위에 있는 것들을 다 삼키리라. 무섭지 않습니까? 거듭해서 말씀드리지만 교만한 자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멸망합니다. 그리고 저들에 의해서 압제당하던 선량한 시민들에게 저들은 조롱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 사람들부터 조롱당하지 않도록 회개해야 합니다. 육 절 말씀 보십시오. 그 무리가 다 속담으로 그를 평론하며 조롱하는 시로 그를 풍자하지 않겠느냐. 곧 이르기를 화 있을진저 자기 소유 아닌 것을 모으는 자여, 언제까지 이르겠느냐. 볼모 잡은 것으로 무겁게 짐진 자여, 너를 억누를 자들이 갑자기 일어나지 않겠느냐. 너를 괴롭힐 자들이 깨어나지 않겠느냐. 네가 그들에게 노략을 당하지 않겠느냐. 다음은 이어서 팔 절에 이기적인 야심에 임하는 재앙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네가 여러 나라를 노략하였으므로 그 모든 민족의 남은 자가 너를 노략하리니 이는 네가 사람의 피를 흘렸으며 또 땅과 성읍과 그 안에 모든 주민에게 강포를 행하였음이니라. 성도는 경건한 열망을 품어야 합니다. 교회가 건전하게 부흥하기를 바라고 더 기도하기를 바라고 신앙이 자라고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하기를 소망하고 그런 열망을 가져야 합니다. 그러나 이기적인 야심과 남의 희생을 딛고 얻은 성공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심판으로 반드시 멸망한다는 사실을 세상 사람이든 기독교인이든 정치인이든 명심해야 합니다. 약탈자는 빚진 자와 같다고 육 절에 말씀합니다. 화 있을진저 자기 소유 아닌 것을 모으는 자.
바벨론이 다른 나라를 침략하여 재산을 약탈해 올 때 사실 그것은 빌려오는 것과 같다는 뜻입니다. 마치 빚을 진 것처럼 언젠가는 반드시 그것을 갚아야 할 날이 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당한 방법으로 남의 걸 빼앗는다면 언젠가는 반드시 이자를 더해서 갚아야 할 날이 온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반드시 심은 대로 거두기 때문이라고 갈라디아 육 장 칠 절에 말씀하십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부당한 방법으로 남의 걸 빼앗는다는 것이 꼭 강제로 강탈해 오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뇌물을 주고 순서를 어겨서 승진하면 정당하게 승진할 사람의 자리를 강탈하는 겁니다. 부당한 방법으로 취직하면 누구 한 사람의 정당한 일자리를 빼앗는 겁니다. 학생이 시험 중에 부정을 저지르면 다른 사람의 성적을 훔치는 겁니다. 여론조작을 통해서 공천받고 당선된다면 그래서 국가법에도 엄한 처벌을 하도록 되어 있는 겁니다. 돈 주고 공천을 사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지난 총선 때 만연했다는 것 아닙니까? 그 중에 그리스도인은 없을까요? 지난 총선 때만 그랬을까요? 여당만 그랬을까요? 여론을 조작질해서 공천 받는 것은 매우 큰 범죄요, 죄악입니다. 작은 교회의 신자를 대형교회에서 빼가는 것도 남의 양을 약탈하는 겁니다. 제발 부디 전도라는 이름으로 이런 약탈 행위는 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내 소중한 물건을 약탈당했을 때의 그 아픔을 여러분 아십니까? 적어도 작은 교회의 목회자와 성도에게 이런 아픔을 주어서는 안 됩니다. 교인 수천 명인 교회가 교인 열 명인 교회에서 그 한 사람을 뺏어가면 그 교회는 견딜 수 없는 상처를 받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다른 교회의 성도를 빼앗아 가는 것은 약탈하는 것이고 그것은 절대 용서받을 수 없는 범죄 행위인 것입니다. 그것을 전도라는 이름으로 연말에 상을 주는 정신 빠진 짓은 그만해야 합니다. 약탈자는 결국 모든 걸 다 잃게 됩니다. 팔 절에 네가 여러 나라를 노략하였으므로 그 모든 민족의 남은 자가 너를 노략하리니. 남의 걸 불법으로 빼앗으면 결국 자기 것도 잃게 됩니다. 언젠가는, 아니 곧 반드시 김건희 특검법은 국회를 통과할 것입니다. 그리고 김건희가 수사받고 기소되면 그들 범죄 조직에서 불법으로 약탈한 모든 재산을 토해내게 될 겁니다. 아마도 수천억 원 내지, 아니 더 많게는 조 단위의 금액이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걸 대비해서 안 뺏기려고 철저히 은닉해 두겠지만, 그래서 상당 부분을 찾아내지 못할 수 있을지라도 저들은 그 돈을 쓰지 못하고 비참한 말로를 겪게 될 것이라고 저는 분명히 예측합니다. 사람들은 모두 성공이라고 하는 정상을 향해서 올라갑니다. 어떤 사람은 성실하게 한 걸음씩 뚜벅뚜벅 걸어 올라가지만 어떤 사람은 앞에 가는 사람을 잡아 끌어 넘어뜨리고 밟고 갑니다. 누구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오르고 누구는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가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 혼자서만 올라가겠다고 다른 사람이 아예 접근도 하지 못하도록 장애물을 설치해 놓기도 합니다. 어떤 이는 케이블카를 타고 단번에 올라가기도 합니다. 그러나 어떤 이는 자기가 올라간 다음에 아예 정상을 무너뜨려 없애버리기도 합니다. 적법하든 아니든 그러나 올라간 정상에서 영원히 안주할 사람은 없습니다. 언젠가는 반드시 내려와야 합니다. 그것이 인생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는 교만과 이기적인 야심이 없을까요? 우리는 진정한 의미에서 이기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악으로 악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불법으로 불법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겸손과 헌신으로 진정한 승리자가 되어야 합니다. 교만과 이기심을 버립시다. 그게 진정한 승리자의 모습일 겁니다.